오빠는 짜증쟁이, 오빠는 모두쟁이, 오빠는 대포쟁이야.
이 인간이 예전에 짜장면 배달을 하는 초등학생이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인간은 지금 회사를 네 개나 갖고 있는 대표가 되었다. 그러나 통닭집에 일하러 온 지금은 그냥 닭통령이다. 사장님이 미쳤어요. 인동점은 오늘 오픈 행사 후라이드 백 마리 만 천 원 행사를 시작했고 장사 준비가 한창이다. 직원들은 모두 사이가 좋아서 서로 격려해주며 열심히 일한다.
오늘 또 매출 엄청나게 올릴 생각에.
안녕하십니까, 닭통령입니다.
이 인간이 닭통령이다.
마오 아이 능글능글해.
피디는 항상 예의 바르게 대표님을 대한다.
아, 나 또 왜 그러세요 진짜. 뭐 저희가 이제 사전에 전단지를 지금 팔천 장을 제가 배포를 했어요. 저희 위치를 이렇게 알리기 위해서 오늘 그걸로 일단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대표님이 옷을 갈아입으러 오셨다. 대표님 차에는 비타 오백이 있다. 챙겨가야지.
대표님을 찾는 전화를 피디에게 하는 행미녀 과장님 전화는 항상 친절하게 받는다.
네, 근무 중인 상무.
아, 저 대표님 한 번만 바꿔주시면 안 돼요?
네네.
네.
아, 저도 근데 다른 데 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거 녹음해봐야 피디님 못 내요. 이게 저 다른 브랜드에서 다 보는데.
뭘 봐요?
아, 지금 녹음, 노, 녹음하고 계시.
아, 끄시라고 하면 안 돼요?
꺼지라고요?
아니, 아니, <laughs> 마이크 끄라고.
마이크 off please.
마이크를 열어달라는 닭통령.
Close please.
닫아달라는 닭통령.
아니 그러니까 과장님 지금 제 아니 비 맞고 지금 옷 갈아입거든요.
아니 그 저 제가 비 맞는 건 아니니까.
예. 아니 서울 사람들은 왜 그래 이기적이세요 다.
아, もしもし. 아, もしもし.
직원들은 대표의 실수도 응원하고 격려한다.
이거 뭔가요?
아, 남아서 두 개 있었어요.
맞는 거 아니에요?
잔소리 할라 하지 마라. 두 개 있는 거 확인해줬다.
직원들은 항상 대표님을 존경하고 잘 따른다.
아니, 기회만 잡으면 사람을 묻어 뜯으려고 뭐 잡밥으로 보나.
잡밥은 잡곡을 넣는 밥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잡신을 대접하기 위한 밥이라는 의미도 담겨있다.
배달도 중요한데 할인 행사를 하잖아요. 판매량을 좀 더 많이 늘리는 게 더 이익이라는 거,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곳은 경상북도 구미 인동동이다. 인동동 인동동 동동주가 먹고 싶다.
포장이요.
닭통령은 쉴 틈이 없다.
백 마리 아이디어는 누가 낸 거예요?
조성 과장이요.
와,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 이 가게 위치를 아니까.
사장님들도 좋고요. 안 좋은 사람은 다, 다 공장하는 사람들만 좋죠. 아무래도 뭐 홍보하는데 이만한 게 없죠. 왜냐면 사람들한테 한번 먹여보는 게 첫걸음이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맛있다고 얘기하고 홍보하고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 손님들이 가게 위치를 일단 알게 되니까.
그렇죠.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대표님.
네.
출발하시죠.
어디 간대요?
다이소요.
네?
망 사오러 가야 된대요.
아 진짜 내가 뭐 가자면 가고 하자면 하고 막 이래야 되는 사람이에요. 다이소는 세상에 없는 게 없죠. 없는 게 없는데 찾는 게 없노. <laughs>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 이게 제일 얇죠.
제일 얇은
심부름은 똑바로 못하면 심부름하고 개구동다니까요.
요만한 크기예요. 요거 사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어떤 용도로 뭘 사오라더냐고요.
이제 물어볼게요, 전화해서. 어, 핸드폰 안 갖고 왔어요.
아 진짜. 차에 아까 놔놨다니.
이거보다 더 얇았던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현호야, 피디님하고 다이소에 왔는데 뭘 사오라는 거야? 너 뭐 시켰어? 이걸 사오라 이 말이네.
아니에요.
맞다니까요.
조과장님 이거 사오라 그랬어요.
그 조과장 한번 바꿔봐 봐봐. 피디님한테 뭐 사오라고 지금 시킨 거예요? 그 찌끄레기 이렇게 뜨는 거 말하는 거가? 하나, 둘, 셋. 현금은 어딨노?
현금 아이씨 카드.
바보 둘이서 헤매는 중.
카드가 없잖아요. 현금은 없노. 아, 예. 예, 수고하세요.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얘들아, 치킨, 치킨 가져가. 치킨 맛있게 먹어요.
맛보기 윈봉 투척.
맛있게 먹어요.
저 앞에 통닭집 개업해가지고 요 시식 한번 해보시라고. 요 통닭인데 맛 한번 보시라고요. 예, 예, 예. 안전운전 하세요.
저희 이제 곧 출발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닭통령 변신할 시간이다.
닭통령 변신해주세요. 뾰로롱 출동!
구미 인동점 오태식 해바라기 치킨입니다. 근데 학생들이 저쪽에서 이리 오네.
학생들에게 윈봉 투척.
개미 시켜갖고 리뷰 한 번씩 찍어주고. 아니 근데 중학교 왜 일찍 마치니? 시험 잘 쳤어? 그래, 공부 너무 열심히 하지 마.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떻게 하면 안 돼? 유튜브에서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닭통령? 네. 이야, 구독자를 만났습니다. 구독자.
<laughs> 대표님 들으셨습니까? 유튜브에서 봤다는 얘기 못 들으셨어요?
누구요?
구독자가 있었어요.
알아요.
대표님 이제 앞으로 행동 거지를 잘하고 다니셔야 됩니다. 구독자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방금 한, 한 돌 떨어진 것 같은데.
우리 대리님이 때린 거예요.
아, 아닙니다. 치킨 받아가 치킨. 방금 튀겼어요.
닭통령은 학생들과 말을 하고 싶다.
야, 가게 저 앞에 저 보이지? 자, 너 이제 시험 다 피씨방 가나?
닭통령은 대답이 듣고 싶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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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받고.
알겠습니다.
그래.
파이팅.
앞에 계시는 분들 몇 분인데요? 예. 예. 수고하세요.
환경미화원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여기 어머님들은 닭통령이 젊은이라고 생각했다.
<laughs>
이제 초등학교 앞으로 닭통령을 끌고 가야 한다.
이 더운 날씨에 끄집고 사람을.
닭통령은 항상 피디에게 잘해준다.
초등학교 앞에 없으면 이제 나피디 나한테 이제
살고 싶은 피디, 아이들이 나오길 기도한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진짜?
제 말 믿으라고 했죠?
어, 역시 나사장 살아있네. 애들이 당신을 구했다 생각하소서.
적절한 타이밍에 대리님이 꽃을 꽂아준다.
어디로 가야 되노? 아니, 웃을 게 길을 얘기해주라.
여기 초등학교 이름이 뭐라 그랬죠?
진평초.
애기들아, 치킨 먹어. 치킨, 치킨.
오태식 후라이드 치킨을 처음 먹어보는 아이들.
치킨 하나씩 가져가세요.
먹고 맛있게 먹고 쓰레기 길에 버리지 말고, 어, 차 조심하고. 그래. 그래, 통닭이야, 통닭. 다 먹어봐. 어.
아유, 애기들 너무 귀엽다.
예, 나도 받았다.
예. <laughs>
유튜브에 올라가요?
어, 유튜브 닭통령.
아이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치킨은 줄어들고 있다.
현호야, 나 닭 없다. 전화해봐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송이에요? 방송이에요?
<laughs> 어, 유튜브. 야, 야, 야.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저희 반 쌤도 유튜브예요.
쌤은 유튜브를 하고 치킨은 줄어들고 있다.
제가 금방 갔다 올게요.
예.
인형탈은 쓰고 있고 치킨은 없고 닭통령은 지금 쥐 구멍을 찾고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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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쪽으로 오세요. 차가 와서.
남자예요?
어, 아저씨야.
어?
사인 받고 싶어요.
사인?
저희 반 쌤은 그렇다 쳐도 다른 유튜버 처음 만나봐요.
<laughs> 대표님 악수 한번 해주세요.
누구요? 누구, 이거? 예? 아니야.
사인 해달래요, 사인.
무슨 사인이 어딨어, 지금. 가요, 빨리 내려가.
안녕히 계세요. 유튜브 찾았어.
아, 아이고 착하다.
신기하게 생겼어요.
<laughs> 닭통령.
잘생겼어요.
전화해봐요, 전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어, 유튜버 닭통령, 닭통령.
혹시 유튜버예요? 유튜브 나온 거 소녀였는데.
진짜? 안녕 해, 안녕. 닭통령 화이팅!
닭통령 화이팅!
화이팅! 구독 눌러.
네.
어?
네.
좋아요도 눌러야 돼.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다 남겼어요.
오케이.
채널 뭐예요?
닭통령.
이거 진짜 웃기네.
<laughs>
어, 진짜로 있다.
어.
와, 만 사천.
아이들이 천삼백 명을 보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어. 안녕.
빨리 만 삼천 명이 돼야겠다.
다음에 또 만나요.
차 조심하고 차, 차 조심해.
어.
신대리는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죽을 것 같아. 저희가 이벤트성으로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다 보니까 뭐 하루에 백 마리라는 판매량을 쉽게 돌파했었고요. 장사를 해보시니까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본사에 이렇게 파격적인 지원으로 저희한테 닭을 지원해주고 박스 여러 가지 물품들 홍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여기 주위 사람들한테 저희 오픈 홍보도 되고 파격적인 홍보가 돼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다고 생각 들어요.
행사가 끝나고 나면 또 약간 주춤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배달이든 포장 할인이든 고객 관리를 하셔야 매장 매출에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 힘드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저희 본사 쪽에 요청하시면 지원을 많이 해서 매장 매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행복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네. 오태식 해바라기 치킨 구미인동점 화이팅!
Hello, hello, 당신이 청은 씨요?
네, 네네. What is your name?
어저녁 속살 편진 고소설 테지요.
아, 약간 건 줄 잘못 알고 불치기를 했군요.
정, 정, I love you.
아이고 망치켜라. I don't know. Bye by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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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마대 끊으면 나는 시련하는 몰라요.